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팔일 송영진 방송의 시사만평 시간입니다. 어, 이 대한민국에서 현재 대통령이 이 우파 정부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그 우파 정부의 대통령은 윤석열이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청와대에서 요즘은 청와대를 어, 뭐 용와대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진정한 이 용와대의 주인이 과연 윤석열일까요? 어, 우리 국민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진정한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진정한 권력자는 누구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아마 어, 더불어민주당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 해외 순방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이 대한민국의 권력자는 이 용와대가 아닌, 윤석열이 아닌, 우파가 아닌 좌파들의 그러한 시대가 아닌가. 아직도 정권은 바뀌었지만 실제적인 이 기득권 세력들은 민주당과 이 좌파들, 민노총 이러한 세력들이 갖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 나라의 진정한 대통령, 또 이 나라의 진정한 권력은, 권력자는 누구인가, 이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방에 앞서 아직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을 눌러서 구독 신청 바랍니다. 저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통령실의 그 엠비씨 사장에게, 대통령실에서 엠비씨 사장에게 이 보, 이 비속어 보도 경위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어요. 그런데 엠비씨는 이 언론의 재갈을 물리려는 시도라면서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엠비씨는 대통령 비서실 질의에 단호하게 답변, 답변하기 어렵다. 자, 이렇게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엠비씨는 국내 대부분의 언론사가 같은 보도를 했는데 왜 우리한테만 이러한 그 공문을 보내냐.
대통령실 니네들 말이야, 이 엠비씨를 희생삼아 논란을 수습하려는 의도가 아니냐, 그런 의구심을 갖는다. 일부 정치권을 중심으로 엠비씨에 대한 이 공격이 언론의 공적 감시와 비판 기능에 재갈을 물리려는 시도다. 이렇게 지금 맞서고 있습니다. 완전히 적반하장이에요. 자, 언론의 자유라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이 언론의 자유라는 것은 진실의 보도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국민이 평가하고 정부가 잘못했으면은 그때 견제의 기능을 갖는 거예요. 언론에는 조작의 자유가 있는 게 아닙니다. 왜곡의 자유가 있는 거, 자유가 아니에요. 자기들 임의대로 텍스트를 붙여서 국민을 선전선동하는 게 그게 왜 언론의 자유입니까? 소가, 소가 웃을 일 아닌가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지 모든, 이? 모든 방송사가 엠비씨 보도보다 먼저 한 곳이 있습니까? 단 하나라도 있는지 엠비씨가 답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엠비씨가 조작 보도한 그 내용을 가지고 모든 언론사들이, 또 좌파 인터넷 언론 매체들이, 유튜브들이 그렇게 삽시간에 퍼뜨린 내용 아닙니까? 이렇듯 지금 대한민국은 이 좌파가, 아니 그 윤석열 이 보수파를 물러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좌파들이 보수파 정권을 물러본다는 얘기예요. 윤석열을 떠나서 언제든지 얘네들을 끌어내릴 수 있다라는, 얘네들은 옛 추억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광우병 파동이 그랬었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과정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정권에서는 윤석열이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게 결론이에요. 태양광, 태양광, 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고 엄청난 부정부패, 이 비리 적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용산에 영빈관 하나 지을 수 없어요. 왜? 예산결산 심의권을 민주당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열받으니까 영빈관 안 짓는다고 반나절 만에 얘기해버리는, 얼마나 분노스러웠겠어요. 지금 그러한 쓰레기 같은 양아치 같은 그 집단이 민주당입니다.
모든 권력은 민주당이 가지고 있어요. 국회 예산심의권 민주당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법안, 정책 다 민주당 손아귀에서 놀아나고 있는 거죠. 결론은 지금 그 윤석열은 그냥 임시 대통령이다. 그냥 직무대행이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대통령다운 대통령, 우파 정부다운 우파 정부의 대통령은 다음 총선에서 반드시 과반수 의석을 가져와야 보수 정, 보수 정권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과반수 의석은 보수 정당이 가져와야 돼요. 국민의힘만, 국민의힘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현존하는 보수 정당들이 우리 공화당 같은 데에서도 이 그 원내 의석을 가져와야 그때 바로 보수 정권이 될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엠비씨가 만들어내는 이상한 나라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말꼬리 잡기는 결국은 뭡니까? 우습게 보는 거죠. 지지율 자체가 낮으니까. 그러면 좌파들은 이게 말꼬리 잡기는 결국 세력 결집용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도 이렇게 똑같이 운영을 했습니다. 어려울 때마다 친민이 반민이, 친일이니 반일이니 이러한 갈라치기 구도로 국민들을 현혹시켰죠. 잘 아시겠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의 해외 순방 기간 내내 허위 정보가 대한민국에 만연했습니다. 지난 대선 과정에서도 그랬고 쫄리설도 그렇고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뭐 천공설들, 천공설 등 어마무시했습니다. 심지어 김건희가 동거까지 했다는 얘기까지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들이 좌파들입니다. 똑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하고. 이번에도 그 세력들이 총공세를 핀 거예요. 우습게 보는 겁니다. 지지율 이십 퍼센트짜리인데 뭐 저거 조금만 더 꺼내면 십 퍼센트대니까 저거 탄핵시킬 수 있어. 이러한 의도에서 비롯된 거라는 거죠. 이제 그 중에 하나 엠비씨도 그렇습니다. 김어준 세력이 총공세를 폈고 또 유튜브에는 이 쫄리 세력을 유포한 세력들이 총공세를 폈어요. 사실 이 사건은 이미 이제 결론이 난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새끼 바이든 이 발언 그 유포자가 민주당 의, 이동주 의원 비서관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지금 뭐라 그러냐면 이것을 언론 탄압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범인이 최초의 유포자가 물론 엠비씨가 이 보, 보도용으로 찍은 것을, 이게 보도용은 원래 내보내면 안 되거든요. 근데 엠비씨 기자가 퍼뜨렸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이 됐겠죠. 근데 그것을 받아서 오마이 기자 출신 이 최지용 씨, 이동주 의원 비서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에 음향기기 사이트에서 이 대형 사고라는 글을 처음 올립니다. 이 사람이. 이동주라는 그 이동주 의원 비서관인 이 최지영이라는 사람, 오마이뉴스 기자 출신이에요. 오마이뉴스 한겨레 경향 조작의 대가들 아닙니까? 여덟 시 오십 분쯤 받아가지고 박홍근이 아홉 시 삼십삼 분에 공개합니다. 이게 엠바고가 풀린 시점도 아니에요. 엠바고가 풀리는 시간보다 육 분에서 십 분 이상이 빨라요. 이동주가, 이동주 의원은 친민주 한상연 부회장 출신이고 전 회장은 김어준의 처남 임태연 전 비서관이에요. 이렇게 다 결탁이 되어 있어요. 이들이 얼마나 조직적으로 움직이는지 잘 알 수 있는 대목 아니겠습니까? 그, 그, 그러니 그러다 보니까 엠비씨 내부에서조차 엠비씨 제삼 노조인 엠비씨 노조 제삼 노조에서 일개 의원 비서관이 어떻게 비공개 영상을 갖고 있었나? 여러분 의심스럽지 않습니까? 이게 정언유착 의혹을 지금 엠비씨 노조에서조차, 물론 엠비씨 민노총 언론노조하고는 다르죠. 그들이 지겨워서, 그들이 모든 것을 독식하는 게 지겨워서 만들어진 게 엠비씨 제삼 노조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의혹을 제기하고 나선 거죠. 나쁜 놈들이다 이거예요. 상식적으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윤석열을 지지하고의 안 지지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엠비씨는 대통령이 말이 잘 들리지도 않는데 왜 자막을 악마적으로 편집하고, 편집을 하고 자기네들이 텍스트 자막을 임의대로 그냥 조작을 해서 씌운 거 아닙니까? 이게 이걸 넘어서 미국과 한국과의 이 한미동맹 혈맹관계라고도 얘기하죠. 이 한미동맹에 대한 이 부분은 수많은 피와 많은 사람들이 죽어간 그러한 동맹관계예요. 그 미국과 대한민국의 이간질로 이 평해, 폄훼의 방향으로 해석을 이끌어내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것을 언론 탄압으로 몰고 가고 있어요. 이게 이상한 나라 아닙니까?
여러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윤석열 정부 오박 칠일 동안 대한민국에서 허위 정보가 끊이질 않았어요. 맨 먼저 등장한 게 천공이 뉴욕에 도착했다. 각종 소셜미디어에는 갑자기 백발의 수염 기르고 흰한복 걸친 남자가 뉴욕 공항에 있는 서, 서, 서 있는 사진이 퍼졌어요. 물론 정상적인 언론에서는 보도하지 않았지만 인터넷 매체에서는 그게 이제 퍼졌던 거예요. 그때부터 조작이 시작되는 겁니다. 뭐 검색만 해봐도 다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소셜미디어 이용자들은 확인이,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옮깁니다. 이를 퍼나르는 거고 좌표를 누가 하나 찍어주면은. 뭐 지난 대통령 선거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른바 줄리선을 만드는 유튜브들이 극성맞게 활동하는 모습들을, 뭐 극성맞은 게 아니라 이건 거의 쓰레기 집단들이죠. 쓰레기 유튜버들이고. 대통령 순방기간 내내 장례식 망사 모자는 왕족만 쓰는 거다. 조문록 왼쪽 기재는 망신이다. 허위 정보가 끊임없이 돌아다녔습니다. 뭐 국격 훼손이다. 대통령은 무식하다. 김건희는 몰래 빠져나갔다. 뭐 부부가 어? 열여섯 시간 동안 행방불명 실종됐다. 제가 이거 만들어서 내서 하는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막 여기에 지상파들이 다 가세하잖아요. 케이비에스 주진우 라이브에서는 탁현민이, 탁현민 전 청와대 의정비서관이라는 놈이 전화 인터뷰에서 대통령이 조문록을 잘못 썼다. 통상 정상들은 오른쪽에 쓴다. 이러한 개소리를 했어요. 많은 국민들이 믿었어요. 어리석은 국민들이죠. 어리석은 좌파들이고 어리석은 중도들이 그렇게 믿었죠. 윤 대통령과 같은 왼쪽 페이지에 쓴 나라 정상들이 수두룩해요. 수두룩. 스페인, 스웨덴, 일본. 의전 전문가라고 하면서 지가 마치 무슨 어? 프랑스에서 전화 인터뷰로 그러더니 쏙 숨어버렸어요. 정치 공세를 그렇게 펼치더니. 티비에스 뉴스공장 김어준은 어떻습니까? 이 베일은, 이 검은 모자 베일은 장례식에서 로열 패밀리들만 쓰는 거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국민 여러분들이 모르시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거기에 같이 나온 황희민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시민단체들이 고발했어요. 헛소리하지 말으라고. 자, 황희민이 고-, 사과하고 난리 났어요. 김어준이 아직도 뻔뻔히 거기에 앉아 있어요. 이게 팩트체크만 해보면은 공영방송, 공영 뭐 방송 아닙니까? 네? 한 건 잡았다는 식으로 앞장서서 어떻게든 이 우파 정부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 엠비씨가 장식을 하죠. 영국 조문은 가짜가 판친 그러한 내용으로. 그리고 미국으로 넘어간 유엔 총회 연설을 통해서 마지막 장식은 엠비씨가 합니다. 그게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비속어에 대한 논란이에요. 자, 국민 여러분, 엠비씨가 언론의 자유, 언론의 탄압 얘기하는데 이건 속아 웃을 일입니다. 언론의 자유는 진실입니다. 그 진실 속에 권력을 감시하는 기능이 있을 뿐이에요. 어느 누구도 언론은 조작의 자유, 창조와 창조의 자유는 없어요. 창조, 조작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언론은. 오직 언론은 진실 보도 기능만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어, 여러분들 송영진 방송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 화면 우측 하단에 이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을 눌러서 꼭 구독 신청 바랍니다. 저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Makes you wonder.